너 혼 좀 나야 돼. 누가 어딨어?
사람이 세상에, 어? 혼 좀 나고, 어? 그럴 수도 있지.
뒤질래요? <laughs> 누가, 누가 카무플라주 하래.
헤헤, 숨음. 헤헤. 어, 손.
미쳤네.
헤헤. <laughs> 존나 카무플라주.
나무나 캐.
어, 뭐야, 이, 이 나무 도끼. 어!
응? 상자 안에 있었어.
징징이다! 오!
너가 죽였어.
개꿀맛. 상자 어딨냐?
이미 없지롱.
상자 캤어?
응,
저 옆에 있는 횃불도
응.
아주 칭찬해.
미쳤.
그래서 나무 몇 개 캤다고?
응?
참고로 난 열 개를 캤지.
참고로 난 소를 잡고 있지.
오, 역할 분담 성공적.
완벽.
자, 내가 지금 마크를 하는 이유는 가장 큰 이유가 우리 누나가 해달라고 해서야. 그러므로 나는 마, 마크를 설명해야 될 필요가 있어.
안다.
우선 이 게임은 네모네모한 게임이고 야생이지. 완벽해. 거의 설명왕. 뭐 설명은 하다가 가끔 생각날 때 하면 되겠지.
누나가 너의 설명을 너무 좋아해서 너희 집까지 찾아오겠다, 야.
와, 선물.
아, 축방 선물.
와, 와, 세계수 있다, 야. 존나 캐야지. 이 준니 벌목.
좋니?
준니. 문제가 생겼어.
어,
마크 같은 건 편집을 어떻게 하면 되지? 특히 야생 같은 건 그냥 통째로 올려야 되려나?
그럼.
와! 지금 유튜브에 몇 시간짜리를 올려야 된다는 거야 이게? 이게 말이야 생시야.
아니면 시간대별로 잘라서 올리든가.
아, 예를 들어?
어? 십 분마다 잘라서, 잘라서 올리거나 삼십 분마다 잘라서 올리거나.
십 분마다 잘라서 올리라고? 이런 쉣, 그게 무슨 뻘짓거리야. 아! 맞아, 이거 생각 설명했다. 자, 여기서 무려 마크는 쉬프트를 누르고 이렇게 하면 안 떨어지지로. 여기서 쉬프트를 떼면 안 떨어지네? 오졌다리.
병신.
뭐지? 옛날엔 떨어졌던 것만 같은 그런 기억이 있는데
원래 떨어지죠?
근데 왜 안 떨어졌지 나? 아, 퍽!
떨어지네.
내 나무도끼가 죽었어!
안 되겠다.
수고비
나무도끼를 <laughs> 부활해야겠어. 자, 제작. 자, 어? 참나무라고? 어? 참나무? 아, 이거 원목이구나. 뭔가 했네, 씨방. 놀랬네. 이렇게 해서 참나무 판자를 만들어서 판자를 네모나게 하면 짜잔, 제작대. 그 다음에 참나무 판자를 두 개로 가르면 짜잔, 막대기. 와, 너무 신기해.
정말 재밌어 보인다.
와, 너무 재밌어. 와, 나무도끼. 야, 나무 존나 많이 캤거든. 이 정도면 평생을 살아도 상관없을 것 같아. 아이, 더러운 원목.
아,
묘목이구나. 여튼 내가 징징이의 코를 들고 있어.
너가 징징이라고?
어? 난 징징이다. 난 징징이다. 난 징징이다.
나 징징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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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징징, 징징이다, 징징, 징징이다.
난 징징이다. 난 징징이다. 난 징징이, 징징, 징징이. 징징씨 먼저 들어가시죠.
네, 고마워요, 징징씨.
천만에요, 징징씨.
정신이 아주 나갔구나.
어, 호박이다. 마침 나무도끼가 있지. 아주 좋소. 이 호박으로 아주 맛있는 요리를 할 수도 있고 재고랜턴으로 변형시킬 수도 있지. 그리고 호박 씨앗을 채취해서 농사를 할 수도 있지. 아주 훌륭한 호박이야. 그리고 이거를 머리에 끼면은 안 껴지네?
왜 석탄이 안 나오지?
옛날엔 껴졌던 것 같은데 뭔가 잘못됐어. 야, 뭐 호박 머리 안 껴지냐 이제?
아, 몰라. 알아요.
아, 뭐지?
느껴져?
안 껴져. 야, 이제 보니까 호박의 얼굴 모양이 사라졌네 이거. 하, 나 넌
그럼 뭐 얼굴 모양 된 다음에 끼울 수 있겠지 뭐.
얼굴 모양을 어떻게 만들까? 그럼 호박 씨인데 이렇게 하면 될라나?
이제
우린 망했어. 더 이상 호박을 얼굴에 낄 수 없다고. 또르르. 이러면 호박에 무슨 존재 가치가 있는 거지? 호박을 얼굴에 끼지 못한다니. 말도 안 돼.
먹으면 되잖아.
천재적.
천재적.
그래서 넌 어디 있다고? 어, 퍽.
나 지하.
와우. 심해의 산에 색이 브론즈색.
열심히 건축을 위해 안산암을 파고 있지.
오진다. 이, 어, 바다에 해초 같은 것도 있네? 뭐냐, 이거 물고기냐? <gasps> 물고기가 있어! 이런 미친.
어, 생겼어. 그거 바다에서 컨트롤 누르면 수영도 할 수 있을걸?
옛날에 낚시로만 잡을 수 있었지. 오, 레알이네? 빨라! 어? 오죠.
막 해저 신전도 생기고 여러 개 생겼어.
와, 오지네? 오, 개신기해. 나 근데 숨이 부족해. 뒤질 뻔. 야, 사탕수수. 저 해초놈 캐면 뭐가 나올라나? 개 궁금해. 와, 마법같이 아무것도 안 나오네? 그래서 난 어제까지 나무만 캐면 되냐?
너가 질릴 때까지?
아, 질렸다. 안녕이다, 나무도, 나무, 안녕이다, 나무도끼요.
다른 거 하세요. 나무 도끼도 좀 있었냐?
어?
빨리, 빨리 돌도끼 안 만들어?
안 돼, 나 맨손으로 닭 때리고 있어. 으이씨. 계속 꺼라! 닭다가리야. 내가 지하로 내려갔을 때 배고픔을 대비한 닭과 돼지들을 잡고 있지.
아, 네.
와, 무빙 봐, 닭. 와, 거의 챌린저.
저는 굉장히 강하죠.
어, 나 수직 동굴 찾으면 여기로 내려가야지. 일단 닭고기 좀 잡고. 죽어라, 닭! 나에게 맛있는 치킨을 내놓아라. 깃털을, 넌 나에게 깃털을 주었어. 야, 막대기로 때리는 게 더 세겠지. 완벽해.
와, 근데 어떻게 여기 동굴에, 동굴이라기보다 내가 그냥 땅 계속 파고 있는데, 돌이, 돌이 여섯, 아니, 세, 세, 세네 세트가 나올 때 동안 석탄이 한 번도 안 보인다.
멍청한 것. 원목을 만들면 되지 않느냐? 어, 내가 방금 원목이랬나?
네,
목탄을 만들면 되지 않느냐?
그 백이야.
예헤. 와, 이 돼지 몸빵. 와, 돼지 존나 안 죽어. 실화냐? 몇 대를 맞아야 뒤지는 거냐? 이 돌, 어, 뭐야, 밤이잖아. 좆됐다. 야, 이거 peaceful 맞지? 내 말 맞지?
아닌데? 난 이거 보통인데?
와! 어, 여기 멍철이 있다. 빨리 스켈레톤 잡아가지고 개 키워야지. 개꿀.
아, 이제 목탄이 아니라 숯이라고 나오네.
아, 진짜?
어.
숯에 불이 붙어 원래? 숯은 다 타고 남은 제 찌꺼기 아닌가?
그럼 넌 숯불구이는 어떻게 하는 걸로 기억하냐?
아, 아닌가? 완전 연소가, 완전 연소가 안 된 건가, 그건?
넌 숯불구이가 뭐라 생각하냐, 그럼?
맞네. 아, 이런 천재 같은 새끼. 수직 동굴이라 내가 내려가기가 굉장히 까다롭다.
한,
심지어 앞도 보이지 않는다. 그 인상 방법은 하나지. 비디오 설정, 어, 밝기가 밝게였네? 존나 안 보이는데? 오바야. 아무것도 보이질 않아. 저기 뭔가가 있는 것 같은데? 저게 뭐지? 엔더맨인가? 진짜 존나 안 보여. 안되겠다. 이거는 크래프팅, 크래프팅 박스를 두고 짜잔! 이렇게 하면 곡괭이가 나오죠. 나무 곡괭이의 인생은 자고로 돌인 줄 알았는데 철이네? 퍽! 나 아직 돌곡괭이도 없단 말이다. 나무 곡괭이의 인생은 돌곡괭이가 생기면 버려지는 그런 인생. 그동안 고마웠다, 나무 곡괭이요. 굉장히 꺼림칙한 소리가 나는데 거미였네? 어우 퍽. 존나 징그러. 끄져.
재미.
에, 내 곡괭이의 힘을 봐라. 아, 어, Legend of 곡괭이. 새끼. 나약하구나. 이제 돌. 빨리 목탄을 만들어야 해. 아홉 개였나? 기억이 안 나네. 여덟 개네? 뭐야? 한 개는 안사남이었어. 퍽. 개낚였다.
킹사남.
킹사남. 당신은 도덕책, 아, 잘못 났다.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. 바로. 아씨, 존나 보이질 않아. 아, 뭐였더라? 원목. 한 두 개 정도만 두고 이렇게 하자.
와,
아, 밝아. 음, 철 아주 좋아. 훌륭해.
건축 재료용 안사람을 거의 다 깼다 생각하니까 바로 아래에서 화강암이 나와버리잖아.
대체 얼마나 멋진 집을 지으려고 저럴까? 아, 철 존니 많아.
아,
개 좋아. 히히. 자, 다 됐을라나? 다 됐네. 짜잔, 놀라운 사실. 숯이나 숯이나 석탄이나 두고 이렇게 하면 횃불이 만들어집니다. 야, 정말 놀라워 멋져. 거의 설명충 스피드웨건.
티엠아이.
뭐라 했냐? <laughs>
네? 아니요.
어?
정말 설명을 잘하신다고.
아, 퍽! 저격수다! 어, 어! 어!
이 멍청한 녀석.
어!
그 녀석은 내가 보는 자격증 하나.
무빙! 아, 씨! 한 대 맞으면 뒤진다! 아, 진짜 한 대 맞으면 뒤진다! 아!
오, 어, 어, 크, 어, 어, 꿈인가? 영 좋지 않은 꿈이었어. 여긴 어디? 나는 누구? 씨발. 내가 아까 힘들게 모았던, 힘들게 모았던 못, 사람인가?
세상 안사람 그만 키우고 싶은데.
아는 척하지 말아야지. 무섭다. 아, 망했어.
바람은 가서
난 이제 어쩌면 좋지? 오, 연어 존나 때려야지. 이 생연어. 아니 왜 동굴에 내려가니까 저격수를 첫바따로 만나질 않나. 아니 차라리 좀비가 나올 것이지.
아침으로 만들어줄까? 하지만 그건 야생이라 부를 수 없지.
안되겠다. 공허의 유산을 찾으러 간다. 씨발.
난 공유 에반데.
분명 내가 왔던 길은 이쪽이었을 거야. 비켜. 너 같은 거에 신경 쓸 이유 없어. 연어나 먹고 떨어져. 분명 이쪽이었을 터. 어, 여기가 아닌가?
오 분 지나면 사라지는 거 알지?
저쪽이었나? 뭐라고 진짜?
응,
God damn it! Time limit가 걸렸어. 오 분 지나면 진짜 사라져?
응, 진짜 사라져.
와, 그것도 모르고 저번에 하시랑 했을 때 막 다이아 막 하시가 creeper로 죽여가지고 막 다이아 막 어, 내 다이아 왜 세게 해가지고 막 한 삼십 분 동안 찾고 있었는데 뭐지? 분명 여기서 죽었는데 왜 없지? 이러고 있었다고 우리. <laughs> 존나 왜 안 말해준 거냐?
씨, 나 그때 없었으니까.
근데 씨발 거의 공허의 유산이었다고 그때. 아, 뭔가 이상해 없다고 하면서 어, 아마 이 주변에 용암이 있어서 그거에 탄 걸 거야 하고 어, 일리 있어 이러고 있었다고 우리들이 씨발. 따흑. 근데 진짜 내 거, 어, 나 어디로 갔었냐? 여기가 아닌가? 어, 돼지 소리. 아, 난 저격수가 제일 짜증나는 것 같아 이 게임. 아, 퍽.
어.
비켜.
Surprise, motherfucker.
아, 아, 저격수가! 저격수가! 아, 저격수가 거미를 타고 있어! 미친! 기마병이다! 기, 기마병!
길마병 간다.
기마병이다, 씨발! 말도 안 돼. 나보다 빨라!
킹마병.
존나 달려, 씨발. 저게 뭐야! 끔찍한 혼종 같은 이라고.
이, 이쯤 왔으면 안, 안전하겠지. 휴.
옛날 마크에서 걔 보기 진짜 어려웠는데.
있긴 있었나? 기억이 안 나네.
있긴 있었지.
근데 난 진짜 어디서 죽은 거지? 잃어버린 나의 행방을 찾아서.
벌써 한 삼 분, 사 분 지난 것 같거든요.
아, 퍽!
수고?
어어어. 인터스텔라. 난, 어? 이, 이런 곳에 연어가.
포기, 포기하고 다른 거 하시지.
뭐지? 아, 아! 안 돼! 내 나무! 내, 내 철! 내 돼지고기.
이 녀석의 나무는 이미 끝났다.
아, 길고 긴 꿈을 꿨어. 그 꿈은 이루어질 수 없었지. 에라이 샹. 연어로 나무나 패야지.
내가 뭐지, 위에서 존나 싸우는 소리 들리는데?
위에서 존나 싸운다고?
어.
그래. 연어로 나무나 존나 패야지. 아, 아침이 밝아왔어. 새 아침이라고. 아주 훌륭해. 그리고 난 또 어제 아침과 똑같은 나무 캐기를 하고 있지. 이건 무언가 잘못됐어. 으, 으, 나네 마, 나네 마크에서 나무를 캐고 있는 거지? 이해할 수, 어, 쓰레기가 나왔다. 피한다.
진짜 미친놈씨 아니세요?
아, 왜 그래요 또. 빡!
정보. 자기가 잉여롭다 느끼는 이유는 두 번이나 죽었기 때문이다.
아, 잉여롭다. 아, 나무나 캐자. 사십칠 개. 왜, 왜 이렇게 안 캐지냐? 에반데. 사십칠 개는 솔직히 오바였나? 존나 귀찮아.
왜 이렇게 나무를 그렇게 모으려 하는 거야?
야, 이따가 또 패기 귀찮잖아. 어. 미리미리 다 펴둔 다음에 딱 들어가서 안락한 생활을 하는 거지.
하시, 하시나 언제 끝나지?
하시? 하시 오늘 빨리 끝난다고 들었어.
그럼 적어도 다섯 시간 뒤로군.
손 아프게 왜? 난 손으로 때리고 있었지. 빨리 연어로 때리자. 내 손은 소중하니까요. 거의 뉴트로지나?
아, 와,
어, 사십칠 개 끝.
어,
연어야, 우린 해냈어. 우린 사십칠 개를 만들었다고.
와, 뭐하는, 뭐하는, 저는,
어, 야, 내 몸에 화살 박혀있어. <laughs> 아까 저격수의 흔적인가? 녀석. 나한테 이런 수치심을 안겨주다니.
그래서, 제 그, 검사의 수치인가 뭔가 그건가?
아, 왜, 뭐, 못 올라가봐.
어, 뭐야? 어, 뭐야? <laughs> 나 미간에 꽂혔네? <laughs> 존나 애신줄.
미간에 꽂아주지.
인간에 꽂혀버렸죠?
어이, 쉣. 미간, 미간에 꽂아버렸네. 어? 뭔가 여기 아까 내가 뒤졌던 부분과 굉장히 유사한 것 같아.
없죠.
어? 수직동굴 없고 웬 양이 있네? 뭐, 뭐지? 양 존나 때려야지. 연어의 쓴맛! 나무도 쪼갠 내 연어다! 양이라고 못 쪼개도 이 새끼야. 양고기까지만 얻고 이제 저 협곡으로 내려가보자. 무려 마크에서는 점프하면서 떨어지면서 때리면 데미지가 더 세지죠. 요렇게 뭔가 통하고 튀어나오죠. 요렇게. 그래서 이렇게 점프하면서 때리는 게 인지 상정이지. 이 멍청한. 너 이 새끼 한 대만 맞아. 한 대 맞으라고. 와, 무빙 봐. 조졌다리.
점점 그가 미쳐 돌아가고 있다.
어, 닭이다. 알. 넌 니가 난 알로 맞게 되는 거야. 너 이 새끼 한 대만 맞아. 안 되겠어. 두 대, 세 대. 한 다섯 대만 더 맞고 얘기를 시작해보자고. 이 자식. 완벽해.
와, 마인크래프트가 렉 걸리는데 컴퓨터 수준.
아. 와, 마크, 마크렉. 와우. 협곡, 협곡으로 하자. 아니, 협곡으로 하기 전에 어느 정도 기초 준비. 헤, 멍철이 존니 귀여워. 헤헤, 우리 멍철이. 아, 뼈다귀만 있으면 길들일 수 있는디. 내가 아직 저격수를 잡을 그런 클래스까지 도달하지 못했다. 어? 석탄 발견! 안되겠다. 저건 내 거야. 그냥 요 정도만 뽑아내고 요렇게 해서 제작대를 만든 후 이렇게 해서 곡괭이를 만들고 곡괭이로 돌멩이. What? What the fuck? 어, 어, 퍽! 와!
공신.
아, 씨발 꿈. 아, 이상한 꿈을 꿨어. 아니, 근데 에바야! 시프트 눌렀는데 <laughs> 시프트 누르는 게 씨발 컨트롤 눌렀어. 아, 아, 아니, 시프트 누르려는데 왜 컨트롤 눌러가지고 달려가가지고.
자꾸 위험한 곳에서 생활하지 마세요.
그런 생활을
어? 어, 내가 뒤졌던 수직동굴! 첫 번째로 뒤졌던 수직동굴을 삼 회차에서 찾았어.
이제 없죠?
쉣! 모든 게 없어. 나한테 나 아무도 없지. 안 되겠다, 나가자. 이 횃불만 챙기고 나가는 거야. 생각해보니까 수직동굴임. 나 못 나가는 거였음. 좆됐다. <laughs> 흙이 없다. 강제로 이 동굴을 <laughs> 진행하게 되었다. 아니야, 여기 흙 있다. 흙 쌓고 나가서 탈출이다. 오, 위험할 뻔했네. 저산 이 정도면 되겠지? 어서 나가서 내가 뒤졌던 동굴을. 왜, 왜 설치가 안 되지? 됐다. 계단 형식으로 쌓아두면 이따 나갈 때도 편리하단 말씀. 이렇게. 팍! 흙이지 너. 너도 내 조, 중요한 자원이 되라. 이렇게. 수직동굴이 더 이상 수직동굴이 아니게 되었다. 이렇게 나선형 계단을 쌓아 올리면 문제 없다는 말씀?
아, 멋진 노을이야. 마치
어? 벌써 해지냐? 안 돼! 내가 뒤졌던 장소를 찾아야 해. 벌써 새 시작만 세 번째. 오늘 안에 할 수 있을까 게임?
무리지 않을까?
아흐흐. 잠깐만, 이제 밤이잖아. 그럼 또 저격수 나오겠네? 아, 아. 자기 날 존나 쳐다보고 있었어. 새끼, 너 왜 나 봤냐? 횃불로 맞아볼래? 이 자식. 그 깃털을 불로 지져주지? 이, 닭고기나 대라! 멍청한 치킨아. 오! 아, 옆에 또 있던 건가? 깜짝아. 죽였는데 다시 살아난 줄? 뭐야, 이 자식. 와, 개빨라. 조진다. 이것이 차크라의 힘인가? 야, 이 비이상적으로 파진 이 동굴은 마치 무언가가 터진 것만 같은. 뭐 괜찮겠지?